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아이번장님의 I am Groot 소미라입니다. 자, 요번 상대는 킨드레드. 일단 뭐 킨드레드는 확실히 정리를 해드리자면 상대가 높은 tier일수록 쉬운 챔피언에서 이제 중간 챔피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이게 킨드레드가
또 얼마나 신나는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카정을 들어오면 난이도가 hell이고요. 안 들어오면 쉬운 챔피언 중에 하나라고 보면 돼요. 이거는 어. 이건 엄연히 이제 기증된 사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제가 여태 킨드레드 상대하면서 그랬다는 거. 그리고 우리 워이 친구가 뭐 일라보이 보자마자 아 망했네 이러는데 대기실에. 그래서 뭐 일라 힘드냐고 하니까 그냥 아예 상성 자체가 망, 망하나 봐요.
오호라!
어 아무튼 뭐 버틴다고 하네요. 아 그러세요. 뭐 스테락 가세요. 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 아무튼 뭐 top은 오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럼 뭐 mid bottom 위주로 해야겠네. 어. 여기다 ward 대충 깔아놓고 여기서 시작하면 됩니다. 아 그리고 이제 그 유튜브 어제 올려놓은 거 댓글 좀 확인했는데 아이번에 버그가 있다고 약간 그 댓글 좀 있는 것 같던데, 그거 정글뿌리 이거 다시 한번 Q를 눌러야지 근접이 근접 돌진이 되고요.
오래 머물지 말게 자네의 아기 조약돌들은 잘 있고.
마우스 우클릭을 누르면 평타 사거리로 들어가요.
여고기 두꺼비
그걸 버그라고 오해하시는 아이번 장인분들이 좀 계시는데 그거 아닙니다.
민들레가 다칠까봐 살금살금 걷는 거야.
그 엄연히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거 방식을 조금 인지를 하셔야 돼요. 그 이제 암기를 좀 제대로 하셔가지고 플레이를 해야지 손해 안 봅니다.
동물들이 가죽이나 고기 말고도 얼마나 많은 걸 선사하는데.
아무튼 음, 유튜브 댓글 뭐 싹싹 확인하면서 보고 있긴 한데 역시 아이번 rework를 받아서 그런지 어 초심자 이제 입문자들도 뭐 부정적인 사람들도 있고 뭐 긍정적인 사람들도 좀 존재하더라고요. 뭐 부정적인 애들은 그냥 뭐 뱀 매기면 그만인데
늘 지켜보고 있다고.
아무튼 그랬다는 거. 아니 근데 저러고 top에 오지 말라니 좀 그렇게 힘든가?
근데 확실히 힘들 수는 있겠다 이거. 근데 킨드레드 <laughs> 저 무조건 빼박으로 오지 않을까?
강줄기는 저 바다의 방식으로 바다에 이르지.
일단 천천히 해줘. 어.
딱 걸렸네.
유채화 쏘고. 아니 야, 회복밖에 안 뺐어? 아이고. 아이씨, 너무 무리했는데 이거?
블러드.
야, 풀 빼! 이건 도망가야지 뭐. 아, 일단 키고 풀? 아니 왜 지랄이야. 이걸 풀캠 돌지 그럼 뭘 해. 아니 지가 아, 내, 내 속도 맞추면 되잖아.
태양빛과 빗줄기, 이 두 가지 기적이면 내겐 충분해.
괜히 지가, 지가 킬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그 지랄한 건데 이걸 정글 탓하네 병신.
또 바위게 친구.
또라이 새끼 이거.
되었어.
그냥 뭐 크산테 키울 수 있으면 키워봅시다. 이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얘 대시 빠지면 좋겠는데.
이제 누가 날 보는지 알 수 있.
씨발 뭐 나 탓하는 것도 적당히 해야지. 안 그려?
그들이 은퇴하겠어.
너무 Q를 아꼈나? 아무튼 스펠은 뺐고. 어, 신호만이라도 네 해놓고. 아 근데 씨발 갈 데가 없어 친구야. 미안한데 top에 오지 말라고 했는데 죽일 수 있을 때 죽여 놓는 게 어떨까? 살이네? 알았어, 나 갈게. 아이 새끼들 채팅이 안 치게 만드네. 아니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늑대들은 혼자 있는 걸 싫어하지.
아니
외톨이 늑대도 싫어하더라고.
그냥 속도 맞추면 되는 걸 지들이 앞, 아,
우린 연결되어 있네.
이 약속을 기억해주겠어.
한 그루의 나무로 뿌리내려 언젠간 큰 숲을 이루고 말 거야.
그냥 치자. 싸, 치자.
니가 bottom해. 아니 뭐라고 씨부렸길래 그러냐?
우릴 본 순간.
뭐라고 씨부렸길래 내 탓 아니래? 뭐라고 씨부렸길래 내 탓 아니래? 탓 아니래? 뭐라고 씨부렸길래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억까하길래 차단했더니 음 다시 내 탓 아니래? 아 모르지. 아펠 욕하는지. 구나 아펠이 못한 거네. 음, 아펠 못하는 거네. 괜히 처 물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 뭐 그렇지. 아 그냥 지자.
덩굴 정령, 구문구 자태를 기억하나?
그냥 지자. 그냥 지자.
난 여전히 그게 자네 탓이라고 생각하는데 말이야. 야생의 정글에서 길을 잃은 적은 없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끔 말이 헛나와서 그렇지.
뭔 개소리야. 아니 뭔 개소리야. 아까부터 님 어디 아픔? 님 어디 아픔?
어, 안녕하신가.
병원부터 다니세요. 병원부터 다니세요. 병원. 내 알바노, 내 알바노, 내 알바노. 와, 미친 새끼들 너무한 거 아니냐? 와, 이거는 그냥 유튜브 박제해야겠다. 이거 씨, 미친 또라이 새끼들만 해. 아니 그러면 내 속도를 맞추든가. 아니, 지가. 아, 나 진짜 어이없네. 와, 이거 진짜 억까 너무 심하다. 아니 이거 리플레이 봐야겠는데?
생명은 정말 신비로운 기적이 아닌가.
야, 빨리 넘기고 리플레이 봐야겠어요.
빨리 도망칠 수 있.
어, 일단 이 게임은 졌고요. 어, 애들 너무 싸가지가 너무 병신이라 게임을 할 수가 없네.
가끔 늑대무리랑 함께 뛰는 것도 좋지.
아니 씨바 뭐야 뭐 이, 이 새끼는 존나 웃긴 게 나한테 시비를 건 거야 아니면 아펠 시비 건 거야 해가지고 니한테 한 거 아닌데 해가지고 아 그럼 아펠이 뭐라고 시비를 했길래 왜 오해할 만한 채팅을 치는지 난 궁금해서 채팅 풀었는데 이 새끼는 가만히 있고 갑자기 이제 워윅이 나한테 시비를 거네.
비밀방 주인은 나기는 절대 믿지 말 것. 잡았다.
씨발 존나 어이없는 새끼들이네 이거. 그냥 너희들은 져라. 아 존나 역겹다 진짜. 한... 아 이건 씨발 좀 맞춰주든가. 괜히 지들이 앞점멸 해가지고 저거 잡, 잡겠다고 하는 거부터가 문제 아닌, 있는 거 아닌가? 존나 지들이 뭐 그지같이 해놓고 뭔 개소리야.
오늘은 또 우리 모두에게 얼마나 짜릿한 모험을
아 진짜 나 억울한데 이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게 무슨 초반 bottom meta도 아니고 지들이 존나 똥 싼 걸 내 탓을 하고 자빠졌네 김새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제 싸움을 끝내버려.
진짜 욕 나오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봐 이거 내가 똑바로 하면 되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 트리플 킬.
아 진짜 얼마나 못하면 씨 이걸 내가 트리플 킬을 먹냐고.
지렁이가
빡대가리 놈들. 근데 뭐 이렇게 해봤자 어 지, 진판이니까 나는 그럼 뭐 갈까? 에이피니까 이거 갑시다.
골드를 다 가져가시게. 난 필요 없으니.
아니 근데 진짜 싸가지가 진짜 없나? 진짜 개념이 없나? 어, 뭐라고 더 씨부린지 봅시다. 아니 진짜 이 새끼도 어, 어우 씨발 진짜 욕, 욕밖에 안 나오네.
달팽이처럼 질주하라고. 발목이 다칠 일은 없을 거야.
내가 듣고 가만히 있었는데.
내 불꽃을 선사하지.
아니 여기 어디 티어야 대체? 얘 어디 티어인데 왜 이렇게 씨부린지 모르겠네. 보자 봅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랑자들은 길을 잃는 법이 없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벨인가?
적 더블 킬.
아유 진짜 또라이들 왜 이렇게 많냐 진짜. 아니 진짜 워익하는 새끼들 다 병신인가 진짜? 왜 이렇게 나한테 지랄이지? 사회생활 그냥 존나 부족한 병신인 거 마냥? 내 거야 이 새끼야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존나 역겹네 이거. 아 아이범 rework 하면 뭐하냐. 어 팀이 병신인데 어떡합니까? 아 내가 진짜 딴소리지만 유튜브에 찡찡대는 거 존나 역겹네 해가지고 그냥 밴 했는데 내가 이 씨발 이래가지고 찡찡 안 될 수가 없어요. 이 개 병신 새끼들 만나가지고 존나 역겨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그러면 지가 닷지 하든가 그러면 쳐지든가 뭐 존나 찡찡대고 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개뻔뻔한 새끼들 존나 많네 요즘 세상. 에휴 뭐 개 뻔뻔한 적당히 뻔 사람이 없네. 서림 부탁드려요 우리 짐승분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, 이 정도로 내가 말했으면 진짜 바, 바로 칠 거야. 어? 왜 이렇게 뻔뻔한지 모르겠어. 아 근데 진짜 크산테 너무 불쌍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
이걸 풀캐 쳐둔. 와, 나 진짜 좀 어이가 없네. 다시 봐도 난 진짜 어이없다 이거. 야, 이렇게 그냥 가기만 해도 킬인데 씨 니들이 뒤지니까 내가 할 게 없으니까 그러지. 아 진짜 너무 뭐야 정글을 혐오하는 거부터가 이거 게임 글, 글러 먹었다 진짜. 빨리 롤 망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건 필요 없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 하기 싫다 정말. 아 진짜 쌤베 숟가락한테 욕 한 바가지 먹고 이제는 씨발 존나 근본 없는 놈이 나한테 지랄하는 거 보니까 좀 게임 지고 싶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빨리 사인 좀 쳐줘요 님들. 어, 지랄하지 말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음에 적으로 만나서 보자고.
소환
아유 비우신들. 아우 씨. 아니 진짜 뭐 킨드가 뭐 계속 견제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걸 풀캔 쳐두네라는 이딴 소리를 듣네 내가. 어? 이렇게 해야 속도 다 맞춰주고 아이번 그나마 성장할 수 있는 건데. 아 진짜 이 새끼들은 진짜 내 유튜브에 뭐 솔직히 뭐 박제라고 할 건 없지만, 아 이런 병신 새끼들도 어 이 티어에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네요. 어 다시 들어가 보자. 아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진짜. 나 진짜 존나 억울해. 야 이거 진짜 부처님도 억울하겠다. 아니 진짜 <laughs> 이걸 이거 bottom 동선 맞는데 결국에 여기 진영 자체가 bottom 동선이거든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차피 이거 돌거부 다 먹으면 bottom이란 말이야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이거 씨발 뭔, 아 풀캠 도는 거 존나 역겹네 이지랄 뜨는 새끼 무슨 씨발 사람 새끼냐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지들이 살이면 되는 거 아닌가? 애초에? 어거지로 캐리하겠다고 지랄했다 진짜. 같이 하면 좀 쉽게 이길 텐데 말이야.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킨드 정글 좀 볼까? 와 근데 진짜 이런 병신 새끼들 때문에 맹문철 같은 컨텐츠가 있는 건가 진짜? 아니 난 이렇게 해가지고 봐봐. 아니 뭐 지금 여기서 대기 까고 있구만. 어? 뭐 지금 가, 내려간다 해도 뭐 어차피 당기는 아니라서 안 가는 것 뿐이고, 이제 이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하면 되잖아. 지들이 그냥 이바 씨바 그냥 이거 뭐 킬각이라고 존나 그냥 쳐 들어갔다가 어? 여기서 전멸하면 씨발 어떻게 하라는 건데.
퍼스트 블러드.
그리고 여기서 아, 씨발 아 나 존나 어이없네. 아니 씨발 것들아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 워이 병신 새끼는 왜 나한테 지랄하는지 모르겠고. 아 진짜 나 진짜 어이없다. 아 채팅 존나 역겹다. 아니 첫판 오늘 첫판부터 개 병신 새끼들 만나가지고 이지랄 떠네? 어?
와, 씨발. 아니 그냥 뭐 킬각, 어 킬각인가 해가지고 아 와드면 그냥 난 그냥 여- 유연하게 top 빼려고 했는데 이 새끼는 니 뭐하는 놈이 이지랄하면 뭐 씨발 뭐야 이 개새끼들 씨발. 아니 진짜 뭐 역겨워서 게임을 못하겠네 개새끼들. 아 아무튼 이런 새끼들 어 존재하니까 여러분 그냥 이런 병신 새끼들 보면 그냥 쳐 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같이 지는 게 이 새끼들한테 복임. 예. 아유 좀 뭐야 좀 진정하고 게임하고 싶었는데 이런 새끼들 때문에 힘드네요. 음, 아무튼 다음 영상에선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